네, 항상 응원합니다. 네, 민주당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준병 의원님을 응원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고창 정읍 이시죠?
화이팅! 네.
예, 예, 화이팅! 고창 거기 상하농장에 되게 그, 뭐 주스도 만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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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가더라고요.
괜찮죠? 예. 예, 예.
유기농으로 해가지고. 저도 이제 고향이 고창이니까.
고창 어디예요?
무장이에요.
무장!
네.
요새 제일 뜨고 있는 데인데, 무장, 무장 좋아진다고.
아, 무장무장 좋아진다고 뜨고 있는데요.
<laughs> 네?
아, 진짜예요?
아니, 요새 뭐, 무장 출신들이 다 잘 나가고 있잖아요.
예.
군수도 무장 출신이지.
아,
김만기 도의원도 무장 출신이지.
오,
사남준 군의원님도 무장 출신이지.
예, 예,
김기육 조합장도 무장 출신이지.
오,
뭐 지금 그 고창은 무장 출신들이 꽉 잡고 있어서
김재엽이요?
김기육,
아, 아, 지육, 아, 욱, 어, 그렇군요.
김기육.
무장무장 좋아진다고?
그래서 무장무장 좋아지는데 예전에 내가 가서 그렇게 했어.
예,
무장만 무장무장 좋아지지 말고 고창 전체가 무장무장 좋아지도록 좀 해주라.
예, 예.
이렇게 내가 부탁을 했어요.
아이고, 그럼요.
<laughs>
전체가 좋아져야죠.
네?
예,
아, 함께 노력해야죠.
예, 정읍도 좋아지고, 그쵸.
어, 또 이렇게 무장 출신이 당선되고 할 때는 무장 면민들이 힘을 많이 보탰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보탰던 힘이 무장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고창 전체를 위해서 그렇게 힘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함께 무장무장 고창을 잘 좋도록 만들어 보자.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네.
거기 당원들 많아요?
많죠.
어, 많아요? 어, 제가 항상 고향이라 관심이 많거든요. 전화해가지고, 어찌라 저찌라 어찌라 저찌라 민주당 맨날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제가.
무장이 요새 무장무장 좋아지니까 그 기세를 또 기운을 받아서 고창도 무장무장 좋아질 겁니다.
아이고, 다 또, 예. 윤준병 의원님 그 활동 덕분 아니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끝까지 응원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